아직 별로 안 큰데.
왔다.
아, 히트! 히트!
<laughs> 뭐지? 아,
지금 보면 앞에 뭐 해파리도 아닌 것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지금.
야, 이게,
이거 말고 저거 제 녹색 개 지렁이라는데 나는 처음 보기 때문에 예, 헐, 하, 하면
이건 갯지렁이야. 지렁이. 이거 봐봐, 볼래? 지렁이. 아니, 잠깐만, 일로 와봐. 살려줄게.
너 잠깐만 인터뷰 좀 하자.
인터뷰 좀, 야, 잠깐만 하자. 그래, 일로, 알았어.
인터뷰 좀 하자.
알았어, 일로 와, 잠깐.
이 진짜 지렁이네?
지렁이야.
헐.
이게 이제 잘 모르시는데, 갯지렁이가 원래는,
네네. 아, 이렇게 다닙니까? 오케이. 일단은 뭐 정체를 알았으니까 집에 보내줘야 됩니다.
보내줘야지. 갈 땐 가더라도 지금은, 일단 갈치나 모든 볼락이나 이 락피쉬나 이런 관련된 걸 잡으실 때는 테일이 좀 긴 것들, 롱 테일이 좋습니다. 롱 테일. 뭐 사람마다 틀리겠는데 저는 그냥 긴 게 좋더라고요. 긴 거 좋아하는 거. 뭔지 모르지만 긴 거 좋아하는 거. <laughs> 좋아해, 긴 거. 물고 왔다, 물고 왔다, 물고 왔다, 물고 왔다, 물고 왔다, 물고 왔다. 잡았다.
히트, 히트.
이거 안 뭐냐 이거? 씨, 빠졌다. 아, 빨리, 아, 있다, 있다, 있다. 야, 있다, 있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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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봐.
자자. 대기, 대기.
뭐냐 이거? 뭐냐 이거? 갈치거든.
아이고.
생미키로 나오거든.
여기, 오.
크다. <laughs> 야, 말했다.
야, 호그.
내가 말했지? 버리.
세상에.
갈치 생미.
오. 짜증나네.
봐봐. 일단 수심 딱 1.5m 줬거든?
화가 난다, 갑자기.
어? 쭉. 그리고 좀 이따 보면 찝소 좀 당기면 돼. 안 맞아.
아, 찌가 좀 자물자물한다.
입줄 왔지? 입줄 왔어.
자물자물하네.
볼래? 100%다, 100%.
왔나?
왔다.
아, 왔네, 왔네, 왔네. 왔어, 왔어.
야. 아, 대박이다.
왔어, 왔어, 왔어.
대박이다. 이게 훨씬 낫다. 우와, 아까보다 사이즈 좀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좋아요.
아이고.
야, 이거 좋네, 이거.
야, 역시 생미끼가 짱이네.
아, 짱, 짱. 야, 아까보다 좋아, 사이즈.
그렇네요.
어?
아까보다 사이즈 훨씬 좋네.
잠깐, 야, 잠깐만. 가만히 있어, 새끼야. 아, 새끼. 야, 이걸로 가자. <laughs> 아, 쪽팔리게.
아, 세상. 아니, 형님, 우리 루어인데 이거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아, 근데, 야, 오늘 안 된다. 아, 때로는 안 맞을 때 생미끼 가야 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알았어. 생미끼 가야 돼.
이게 살짝 반칙인데, 웜 빼고 아까 잡은 깔치를 잘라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 수 없어. 원래 볼락은 웜에다가 청용 되거든.
청용? 아, 청용은 되지.
되지. 얘들은 모르겠어.
확실하지, 이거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있어, 갈치가 있어. 누구에 반응해? 구독 쳐.
거제도 오징어인데, 거제도.
우와, 뭐야? 아씨, 빠졌어. 아씨.
하나, 둘, 셋.
훅.
후크. 다시 하나, 둘, 후크.
훅. 야, 훅이래. 후크 하지 말고.
자, 하나, 둘, 셋.
훅.
후크.
아씨.
아, 맞네. <laughs>
어려워, 어려워.
아, 오케이, 어쨌든 간에 저희 오늘 뭐, 자, 지금 보시다시피, 어우, 이 정도면 괜찮죠?
응. 그냥 한 2.5 정도 되네. 2.5지.
이거 삼지 아닙니까? 이 정도면 2.5지인가?
아, 2.5지. 응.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우리 계속 늘리지 말고. 이렇게.
<laughs> 잠시 좀 쉬었다가 아침 피딩 때 다시 오징어로.
아침 피딩 봐야 되니까 지금 가서.
자, 여수 금오도.
오인조! 쓰레기는 가져가셔야 돼요.
아, 쓰레기는 항상 챙기셔야죠.
아유, 쓰레기는 가져가야 돼요.